신호등 색이 왜 꼭 빨강, 노랑, 초록인지 한 번쯤 생각해 본 적 있으세요? 이건 그냥 정한 게 아니라 사실 과학적인 이유가 있습니다. 먼저 빨간색. 빨강은 먼 거리에서도 가장 잘 보이는 색이에요. 그래서 멈춰 같은 강한 경고 신호로 쓰이죠. 그 다음 초록색. 사람 눈이 가장 편하게 인식하는 색이라 오래 봐도 피로가 적습니다. 그래서 가도 된다는 신호에 딱 맞았던 거예요. 그럼 노란색은 왜 중간일까요? 노랑은 빨강 다음으로 눈에 잘 띄는 색이라 곧 바뀐다, 준비해라라는 경고 역할에 사용됐습니다. 이 색 조합은 원래 기차 신호 시스템에서 시작돼 자동차 신호로 그대로 이어졌고 지금은 전 세계가 거의 같은 색을 쓰고 있죠. 즉 신호등 색은 디자인이 아니라 사람 눈과 안전을 계산한 결과물인 겁니다. 매일 보는 신호등, 알고 보니 꽤 과학적이죠.